초등학교 교과서 한자 빈도순위 사십이, 중학교 교과서 이백칠십이 위 단어 인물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인물에서 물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물은 어떻게 풀이할 수 있는지, 그리고 물로 끝나는 이음절 단어 서른네 개가 나옵니다. 초등학교 교과서에. 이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인물에 사용된 개별 글자 어, 뜻부터 한번 살펴보면, 인, 사람인, 사람을 본던 글자, 우리가 너무나 익히 잘 알고 있는 글자입니다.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물건, 물, 어, 물건, 물, 물체, 사물, 만물 등으로 어, 풀이되는 글자입니다. 자, 이 물자는 어, 왼쪽에 보면 소가 있고 오른쪽에 보면 이 물자가 있는데요. 이 물자는 원래 하지 말라라고 하는 어, 뜻으로 풀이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물 이렇게 하는데, 어, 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뜻은 굉장히 나중에 붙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원래 이 물자, 여기 물건 물자에 사용된 이 물은 흙덩이가 묻던 그 쟁기를 본던 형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물자는 어떤 뜻이 되느냐 하면, 소로서 그 쟁기를 메어서 밭을 가한다. 자, 그 모습을 본던 글자고, 그래서 이 물은 얼룩소를 뜻하는 것이다. 이렇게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소는 아주 큰 물체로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물이었다. 그래서 어, 물에는 얼룩소라고 하는 뜻도 있고 아주 큰 물건이라고 하는 뜻도 있고, 그리고 이 소는 어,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중요한 재물이었고 만물을 대표한다 라고 해서 만물이라고 하는 뜻도 갖게 되었다. 그래서 이 물은 얼룩소, 큰 물건, 그리고 만물 등의 뜻을 갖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어, 좀 쉽겠습니다. 최종적으로 물은 물체, 사물, 만물을 뜻하는 글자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개별 글자 뜻에 따라서 인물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풀이를 해보면, 인, 사람으로서의 물, 물체, 사람으로서의 물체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 인물에서 중심은 인이다, 사람이다 라는 말이고, 물은 뒤에 덧붙어서, 부가적으로 덧붙어서 인, 사람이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을 더 보완 설명해 준다. 그래서 물은 접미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다라면은 인물은 부가관계의 합성어다. 우리 국어에서는 아마 파생어로 분류를 하는 것 같은데요. 어, 한자, 한문 문법에서는 이것을 부가관계의 합성어라고 어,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음, 인물, 인물에서 인이 중심어이고 물은 어, 덧붙어서 인의 뜻을 더 보완 설명해 준다. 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인물이라고 하는 어, 이 단어에는 사람 가운데에서의 대물, 그러니까 뛰어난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 있고, 또 그냥 단순히 사람이라고 하는 뜻도 있다. 음. 그러면 인물은 사람으로서의 물체, 어, 그리고 뛰어난 사람, 그리고 사람 등의 뜻으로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인물이라고 하는 뜻으로 한 네 가지 정도를 제시를 했는데 그 가운데 두 개를 취해 왔습니다. 먼저 생김새나 됨됨이로 본 사람, 우리가 사람으로서의 물체라고 하는 뜻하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뛰어난 사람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소설이나 영화에 나오는 어, 성격으로서의 인물이라고 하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사람과 물체라고 하는 and로 이렇게 풀이한 뜻도 있는데요. 어, 사람과 물체. 근데 이 인물이라고 한 단어가 요즘에는 사람과 물체로 해석되는, 풀이되는 경우가 거의 잘 없는 것 같아서 음, 따로 더 이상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음, 주로 우리는 여기 단어 풀이나 아니면 표준국어 대사전 일, 이, 삼 번 등으로 어, 등의 뜻으로 어, 풀이된다. 어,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인물이 들어간 확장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인물화. 음, 인물화. 어, 화는 그림 화자니까 인물을 그린 그림. 음, 이것도 우리 저 국어문법에서는 어, 파생어라고 했는데요. 어, 화자는 어, 접미어로 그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문에서는, 한자어에서는 인물을 그린 그림, 두 개의 인물과 화를 똑같이 중요한 개념을 갖는 글자로 풀이를 합니다. 예, 인물화, 인물을 그린 그림, 이렇게 풀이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인물형, 인물의 형태인데 이때 형태는 어떤 종류로서의 형태를 뜻한다. 어, 이 형자는 우리가 모양형 해서 오른쪽에 어, 삐친 트럭 삼이 붙은 글자가 있는데 이건 겉모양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밑에 흑토가 붙은 요 형자는 분류, 종류로서의 형태, 모양은 모양인데 종류로서의 모양이다 라고 하는 종류로서의 뜻이 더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물형은 인물의 종류 형태를 뜻한다. 자, 그 다음 단어 인물상 할 때 상, 이 상자도 모양상이라고 하는데 모양 중에서도 닮은 모양, 본뜬 모양을 뜻하는 글자다. 어, 그러면 어, 닮지 않고 그냥 겉모습을 나타내는 상도 있는데 그때는 이 서로 상자를 씁니다. 어, 이 서로 상자가 모양이라고 하는 어, 뜻이 있습니다. 겉모습이라고 하는 뜻이다. 어, 형상이라고 할 때 어, 이 글자를 쓰기도 합니다. 어, 상태 상자를 쓰기도 하고요. 어, 형상이라고 할 때 이렇게 쓰기도 하고 어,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어, 이때 상은 모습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제 이때 상은 상태라고 하는 뜻입니다. 모양과 상태라고 할 때는 이렇게 하고 그냥 모양이라고 할 때는 형상 이렇게 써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물, 인물이라고 하는 단어도 있는데 이건 뭐 어떤 경우에 사용되는지 이 단어가 나오는 글귀를, 문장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설명하겠습니다. 음, 인물에 사용된 개별 글자의 순위는 초등학교 교과서에서 인은 십사 위, 물은 삼 위, 중학교에서는 각각 십이, 십이 위에 올라있는 글자, 빈도수가 엄청난 글자들입니다. 예, 인물이란, 인물이란 단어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어, 마무리로 연습 퀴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음, 인물의 뜻풀이로 거리가 먼 것. 일 번 사람, 이 번 뛰어난 사람, 삼 번 사람의 생김새, 사 번 사람을 닮은 물체. 어, 하나는 억지로 만든 뜻인데 어느 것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정답과 풀이는, 어, 댓글 올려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좀 시간이 조금 길어집니다만 이어서 어, 물자로 끝나는 단어들 한번 보겠습니다. 음, 초등학교에는 이음절, 물자로 끝나는 이음절 단어가 서른네 개가 나오는데요. 어, 아래 서른네 개를 제시를 했습니다. 자, 먼저, 어, 동물, 동, 움직일 동, 움직이는 물체가 동물입니다. 식물, 심을 식, 심어져 있는 물체가 식물입니다. 생물, 생, 살아있을 생입니다. 살생, 살아있는 물체가 생물. 선물, 선, 좋은 일로 준다라고 하는 선으로 하겠습니다. 선물선, 이때 선물은 좋은 일로 주는 물건을 선물이라고 한다. 그래서 선물은 좋은 일로 주는 물품, 이렇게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자를 가만히 보면 여기에 왼쪽에 달을이 붙었는데요. 이 왼쪽에 붙은 달을의 대부분은 고기 육자의 변형입니다. 그래서 이 달을을 육달을이라고 합니다. 뜻은 고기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선자는 고기와 관련된 글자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 임금이 먹는 그 음식을 선이라고 했습니다. 궁중요리를 선이라고 했고, 자, 그곳에서 이제 반찬이라고 하는 뜻도 나왔고요. 음식이라고 하는 뜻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때 반찬 음식은 다 고기로 만들어진 맛있는 반찬, 맛있는 음식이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이라고 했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물선, 반찬선이라고 한다. 자, 여기서 선물로 좋은 일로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는 어떻게 보면 어, 저 음식 같은 것을 선물로 어, 주었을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풀이도 가능하겠습니다. 예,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물, 어, 세울 건자입니다. 그래서 세우는 물체, 세운 물체를 건물이라고 합니다. 세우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서 있는 물체라고 풀이할 수도 있겠습니다. 건물, 서 있는 물체. 보물, 보배보자입니다. 보배로운 물건. 유물, 유, 남길 유, 남을 유, 남아있는 물건. 옛날부터 남겨져 내려온 물건이 유물입니다. 문물, 문화로 빚어진 사물이란 뜻입니다. 자, 문화라고 하는 단어는 좀 설명이 길어지는데요. 어, 뒤에 나중에 문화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 음, 표제로 나오면 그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문물은 문화로 산생된 사물이다. 문화로 생산된 사물이다. 문화로 만들어진 사물이다. 문화로 빚어진 사물, 이렇게 풀이를 하겠습니다. 괴물, 괴이하다, 기이하다라는 말입니다. 기이한 물체가 괴물이 되겠습니다. 고물, 고, 옛 고, 오래일 고, 오래된 물건 혹은 옛 물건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사물, 일사, 물건 물, 일과 물건, 일과 물체. 이거는 일의 물체가 아니고 일과 물체 and로 풀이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과 물체를 사물이라고 한다. 조금 이거는 어, 주의를 해서 어, 뜻을 알아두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 곡물, 곡, 곡식 곡자입니다. 곡식으로서의 물건, 물체, 곡식인 물체가 곡물입니다. 약물, 약으로 된 물건이 약물입니다. 고물, 어, 여기 고자가 나왔는데 앞에 옛 고자하고 사실 이 고자는 거의 같은 개념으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다 옛고 오래될 고자인데 이것은 특히 사연이라든가 연고가 기며, 어, 스며든 음, 뜻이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연고가 있는 것, 그것을 이 고로 뜻한다. 그래서 우리하고 관계된 어, 사람이 돌아가면 우리가 고인이라고 하는데 그때 고도 어, 그런 개념입니다. 친구 할 때도 연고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관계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고자는. 그래서 고물은 오래된 물건 중에서도 좀 관계가 있는 물건, 음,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물건. 그 다음 오물, 더러울 오자입니다. 음, 더러운 물건, 더러운 물체. 재물, 어, 재산, 재자입니다. 재산이 되는 물건이 재물입니다. 음, 돈이 된다라는 말이죠. 그 다음 작물, 작, 지을 작, 만들 작. 농사로 짓는 물건이, 물체가 어, 농, 작물입니다. 농작물이라고 하는데 농작물에서 농이 생략된 말이다 라고 이해를 해도 괜찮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물, 정, 고요할 정, 가만히 있을 정. 고요히 있는 물체가 정물입니다. 가만히 있는 물체를 그린 그림이 정물화입니다. 그 다음에 화물, 화, 돈이 되는 물건이란 뜻입니다. 화는 재물화라고 하는데요. 재물, 상품, 제품 등의 뜻을 갖습니다. 백화점 할 때도 백 가지 상품을 파는 가게가 백화점입니다. 재물화, 어, 화물, 돈이 되는 물건. 그 다음 만물, 만 가지 물건이란 뜻입니다. 이때 만은 많다, 모든이라고 하는 뜻을 갖습니다. 모든 물건이란 뜻입니다. 광물, 광은 쇠붙이 광자입니다. 쇠붙이가 있는 물체, 물질이 광물입니다. 쇠붙이라고 하는 것은 금, 구리, 철 등을 말합니다. 자, 이런 물체가 섞여 있는 그 물질이 광물입니다. 그 다음에 직물, 배짤 직자입니다. 배로 짠 물건이 직물입니다. 쌈배, 모시, 비단 같은 거 전부 다 배로 짠 물건이죠. 직물입니다. 그 다음에 산물, 생산할 산, 낳을 산 해서 생산해낸 물건, 만들어낸 물건이 산물이고, 또 생겨난 물건, 물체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생겨난 물체라고 하는 뜻도 있다. 산물. 그 다음에 영물, 신령 영자입니다. 신령스러울 영, 신령스러운 물체를 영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풍물. 여기 풍은 풍경이라고 하는 뜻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풍류라고 하는 뜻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풍물은 두 가지 뜻으로 풀이되는데, 우선 풍경이 되는 물체라고 하는 뜻도 있고, 그러니까 구경거리로서의 풍물이 있고, 하나는 풍류, 흥을 일으키는 그런 물체, 흥을 일으키는 놀이를 풍류라고 합니다. 흥을 일으키는 놀이에 사용되는 물체가 풍물이다. 예를 들면 옛날 우리 전통 악기들, 북, 장구 같은 것들이 일종의 풍물입니다. 두 가지 뜻이 뜻으로 풀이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실물, 음, 실제의 물체가 실물입니다. 음, 실제로 존재하는 물체, 실물. 그 다음에 사물, 우리가 사물놀이라고 할 때 사물인데요. 네 가지 물건입니다. 이것은 아까 이 풍물에서 뒤에 나오는 풍류를 일으키는 물체, 풍류라고 하는 것은 흥을 일으키는 놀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사용되는 네 가지 물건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풍물에 쓰이는 네 가지 물건, 그래서 북, 장구, 꽹과리, 징을 말한다. 이 네 가지로 일으키는 풍류를 특별히 사물놀이라고 한다. 예, 티비에서 많이 봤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물, 공자는 바칠 공자입니다. 어, 누구누구에게 바치는 물건, 부처나 어, 신령에게 바치는 물건을 다 공물이라고 한다. 그리고 예물, 예를 표하는 물건이다. 예, 예의로 주고받는 물건도 예물입니다. 어, 신랑 신부 결혼할 때 예물을 주고받죠. 예물, 예로 주고받는 물건, 예를 표하는 물건, 이렇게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물, 주자는 쇳물을 붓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쇳물을 부어서 만들어내는 물건을 주물이라고 한다. 그리고 제물, 제물이라고 하네요. 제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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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물 하네요. 제물이라고도 하고 제물이라고도 하고, 요즘 뭐 장단을 그렇게 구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제사에 바치는 물건, 제사에 올리는 물건을 어, 제물이라고 한다. 제물. 그 다음 대물, 대물, 물건에 대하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우리가 보험을 들 때 대물보험, 대인보험이 있, 대인보험이 있습니다. 대물보험은 물건의 손상에 대해서 보상하는 게 대물보험이고, 사람이 다쳤을 때 보상하는 것을 대인보험이라고 합니다. 이때 대물은 물건에 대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 대하는 물건이라고 하는 뜻도 되겠습니다. 그러나 통상적으로 물건에 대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사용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명물, 이름 명자입니다. 이름 있는 물건이 명물입니다. 그 다음 폐물, 폐자는 몸에 찰 폐자입니다. 몸에 찬다라는 말입니다. 몸에 차는 물건을 폐물이라고 합니다. 목걸이, 귀걸이, 반지, 그 다음에 금허리띠 같은 것을 다 폐물이라고 한다. 예, 이상 어, 물로 끝나는 단어들 어, 서른네 개 어, 설명 마치겠습니다. 자, 인물하고 같이 관련지어서 어, 이해를 해 두면 어, 좋겠습니다. 자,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